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삼 장입니다. 세상 모두 사랑 없어 냉랭함을 아느냐, 곳곳마다 사랑 없어 탄식 소리 뿐일세. 악을 선케 만들고 모든 소망 이루는 사랑 얻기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얻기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 곳곳마다 번민함은 사랑 없는 연고요 측은하게 손을 펴고 사랑받기 원하네. 어떤 이는 고통과 근심 걱정 많으니 사랑 없는 까닭에 저들 실망하도다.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저들 실망하도다. 어떤 사람 우상 앞에 복을 빌고 있으며 어떤 사람 자연 앞에 사랑 요구하도다. 먼저 믿는 사람들 예수 사랑 가지고 나타내지 않으면 저들 실망하겠네. 예수 사랑 가지고, 예수 사랑 가지고 나타내지 않으면 저들 실망하겠네. 기갈 중에 있는 영혼 사랑받기 원하며 아이들도 소리질러 사랑받기 원하네. 저들 소리 들을 때 가서 도와줍시다. 만민 중에 나가서 예수 사랑 전하세. 예수 사랑 전하세. 예수 사랑 전하세. 만민 중에 나가서 예수 사랑 전하세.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칠 면 고린도전서 십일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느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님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으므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아멘. 자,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이전에 하던 것을 이어서 합니다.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에 베드로가 보낸 편지, 아, 베드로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입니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만나서 가르치고 그 다음에 떠나서 에베소에 있을 때 기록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본문 내용 안에서 내가 에베소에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수신자들은 고린도 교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 전서를 읽어보면, 그러니까 바울의 선교 여행 가운데 빌립보 교회를 지나서 그 다음에 밑에 데살로니가 밑으로 내려와서 아테네 지나서 고린도까지 갔습니다. 빌립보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적고 유대인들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충성스러운 교인들, 루디아와 그리고 간수와 이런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있었던 반면 고린도는 굉장히 부자 동네이고 사람들도 많고 한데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지금 현대 교회에서 볼 수 있는 수많은 문제들이 잔뜩 드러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런 죄 때문에 성령님께서 역사를 안 한 게 아니라 성령님의 역사도 많이 일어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서 엉망진창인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파당이 갈렸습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뭐 그리스도파, 파, 파당이 갈리고 또 그 아주 음란한 일들을 가족끼리도 행하고 그리고 자기네들끼리 싸우다가 세상 법정에 고소 고발하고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서 가족끼리 부끄러운 짓을 하고 또 세상 법정에 교회 교인들끼리 또 고소 고발하고 이런 엉망진창인 그런 일들이 교회 밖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참 그 얘기를 들은 바울이 정말 답답하고 안타깝고 그랬을 겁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인들에게도 너희들은 나의 사랑하는 지체다라는 그 전제하에서 서신을 썼습니다. 오늘은 성만찬에 대한 이야기인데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떡을 떼고 잔을 나누신 것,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셨는데 이 성만찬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 안에서 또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원래 교회의 표지는 교회가 교회인 줄 아닌 줄 구별하는 표지가 교회의 표지인데 그 교회의 표지가 은혜의 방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은혜의 방편이 바로 교회가 교회이냐 아니냐를 구별짓는 기준이 됩니다. 그게 이제 세례와 성찬 같은 음, 성례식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신실하게 선포되는가, 권징이 건실하게 이루어지는가, 이런 것들인데 그 중에 가장 중심이 되는 성만찬, 이걸 엉망진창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 그야말로 펄쩍 뛸 일입니다. 성만찬이라는 거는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 나눠주시면서 내 살이니 받아 먹으라. 그래서 이걸 받아 먹으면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하나가 되는, 그리고 이 한 떡에서 나누어 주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는 하나다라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상징으로 이 성만찬을 행하는 것인데, 근데 이걸 갖다가 어떤 사람은 배부르게 먹고, 어떤 사람은 취하도록 마시고, 어떤 사람은 맛도 못 보고 쫄쫄 굶어가지고 하루 종일 굶고 왔는데 여기서도 또 굶고 이러니까 이 소식을 바울이 들었을 때에 이게 어떻겠습니까? 그야말로 진짜 바울이 비썩 말라서 혈압이 안, 나, 안 높아서 문제지. 이 만약에 혈압이 높았으면 베드로 같으면 뒷목 잡고 쓰러졌습니다. 그 정도로 엉망진창인 부분인데 그걸 차분하게 하나하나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다. 성만찬을 그야말로 이따위로 할 것 같으면 성만찬이 유익이 되는 행사가 아니라 오히려 이건 해로운 행사다라고 꾸짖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일들이 유익한 일이어야 되는데 해로움이 되고 있다. 오히려 교회에 해를 끼치고 있다. 어떤 내용이냐? 먼저 너희가 교회 모일 때에 분쟁이 있다. 분쟁이 있다. 그 파벌로, 당파로 막 나뉘어 있다 그랬는데 어느 정도 믿거니와, 자, 성찬 예식을 할 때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바에 의하면 너희들이 형제간에 다툼이 있을 때에 제물을 제단 앞에 놓고 먼저 가서 화해하고 와서 제물을 드려라. 그래야 하나님께서 받으신다 그랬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다툼이 있을 때에 서로 화해 먼저 하고 하나님 앞에 와서 우리 예배를 받으소서 이래야 되는 상황인데, 근데 성찬 예식은 그보다 더한 한 떡에서 예수님의 한 몸을 받아서 우리가 한 몸이 되었습니다. 그 상징을 하는 모임인데, 근데 여전히 분쟁이 있고 파당이 나누어진 상태에서 성찬을 한다. 이게 뭔 의미냐는 거죠. 그냥 빵만 뜯어먹은 거죠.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이거는 뭐냐면 너희, 이거는 좀 앞에 어조와는 조금 다른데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파당이 꼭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다른 점이 있어야, 너희 중에 다른 점도 있어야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들이 누군지를 알게 될 거다라는 거죠. 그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모양새를 보이더라도 그걸 다 용납하는 게 교회입니다. 어떻게 다 내 뜻대로 될 수 있겠습니까? 교회 안에서 나랑 똑같은 내가 삼십 명이 있다 해도 삼십 개의 의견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생판 다른 환경에서 자란 생판 다른 사람들, 고린도 같은 경우는 로마인도 있고 헬라인도 있고 뭐 뭐 있고 종도 있고 자유인도 있고 막 섞여 있는데 어떻게 그 의견이 똑같을 수 있겠습니까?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믿음 안에서 한 공동체, 한 뜻이 되는 게 성찬 예식인데, 근데 그 가운데서 자 여기서 다른 점이 있어야, 그러니까 다 같이 삼십 점을 맞는 것보다는 다 시험 치면 다 점수가 다르겠죠. 각기 다른 점수가 있어야 그 중에 아 너는 구십 점이구나, 하나님께 더 인정받는 그런 부분이 드러나기는 드러날 겁니다. 근데 이게 딱 유일한 에, 사람들이 다르다라는 것이 나타났을 때 딱 유일한 장점이 그거지요. 너희 중에 파당이 있다. 그 장점은 그 다르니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 충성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드러나기는 드러날 건데, 그런데 이 다른 거를 가지고 성만찬, 성찬 예식에 와가지고 서로 파당별로 나누어져 있다? 이거는 성찬 예식을 안 하는 게 차라리 더 유익이다 이겁니다. 오히려 주님의 몸을 욕되게 하는 짓에 지나지 않는다. 주님의 몸을 욕되게 하고 공동체는 하나로 묶어지지 않고 이게 뭐한 짓이냐 이거죠. 성찬 예식을 하기 전에 서로 화해를 하고 성찬 예식에 떡을 떼면서 우리는 한 몸이었지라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고, 이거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교회가 가야 될 모습이죠. 그래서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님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그게 성찬 예식이 아니고 그러면 안 된다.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한 떡을 떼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지 배불릴 거라고 잔뜩 떼갖고 배불리 먹은 나중에 오는 사람은 뗄 떡이 없어요. 이게 뭐냐 이거죠. 그럼 늦게 오는 사람이 과연 세상에서 권세가 있고 세상에서 부와 명예가 있고 뭐 이런 사람일까요? 아니죠. 그거 아니죠. 늦게 떼는 사람은 교회 안에서도 그야말로 겸손하고 그야말로 어디 내세울 것 없는 그런 사람이 여기에 그럴 겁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섞여서 파당짓고 싸우고 이렇게 하는 와중에 서로 겸손하게 아이고 당신이 먼저 가세요 이랬을 리가 없죠. 내가 낸데 하고 딥다 나가가지고 떡을 뗐고 이랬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힘없는 사람은 계속 배고픈 겁니다. 굶기까지 하고 배고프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아, 예수님께서 이것은 내 피니 받아먹고 취해라 이랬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근데 자기 양껏 먹고 이게 지금 주님의 만찬으로 서로 공동체가 하나 되었다. 예수님을 기념하는 게 아니라 내 배 불리는 그 행사에 지나지 않았던 거죠. 이십이 절에 이제 바울은 어조를 바꾸어서 꾸짖습니다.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다 먹고 마실 집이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도 성만찬으로 배불리 먹고 취할 때까지 먹고 이런 모양을 지금 꾸짖고 있습니다. 정 배고프면 집에 가서 많이 먹을 수 있는 사람 집에 가서 먹을 수 있는데 왜 여기 와서 공동체가 하나됨을 상징해야 되고 예수님을 기념한 자리에서 자기 배 채우고 취하느냐 이거죠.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이건 뭐냐면 자기가 이렇게 성만찬을 더럽히는 일은 결국은 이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더 업신여기는 것이다 이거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습니다. 몰라서 그랬겠습니까? 몰라서 그런 거 아니죠. 알면서도 자기 욕심을 그냥 먼저 채우는데 눈이 어두워진 겁니다. 현대 교회에서도 분명히 이런 일들이, 현대 교회는 뭐 이미 떡도 다 잘려서 나오고 그러니까 뭐 취하거나 배불리 먹을 일은 그렇게 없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가장 우선되는 일이 오직 예수님을 기념하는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고 그분을 닮아가기 위해서 겸손과 온유로 서로 허리를 동이고 발을 씻어주는 마음으로 섬기는 것이 맞는데, 그래서 그 예수님은 나는 겸손하고 온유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랬는데, 이 겸손이라는 것은 야고보서, 야고보서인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이 겸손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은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적어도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게 겸손입니다. 그게 겸손하게 섬기는 것이 교회 안에서 서로 있을 때에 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런데 다른 부분도 아니고 그걸 기념해야 되는 성찬식 때 이런 문제가 생겼다. 이건 그래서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노니, 오늘 말씀의 시작도 그렇고 끝도 그렇고 칭찬하지 않노라. 절대 칭찬할 수가 없다 이거죠. 사람의 욕심, 세상 속에서는 욕심이 있을지라도 적어도 교회 안에서라도 그 욕심을 꺾어버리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런 훈련들을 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 속으로 영향을 못 미친다 할지라도 세상에서 하던 대로 교회가 닮아가면 그건 안 되지요. 그래서 이 교회 안에서는 어쩌든지 예수님을 닮아서 겸손하게 섬기는 이런 모습으로 교회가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각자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겸손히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